빨리 해, 빨리 정정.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아니, 아니 왜 손가락이, 아 진짜 비켜.
아! 아! 아!
아 내가, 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잠깐만.
어.
목요일 날 찍었던 영상 있잖아.
음, 음.
그 유튜브에 올렸잖아. 근데 그거 보고서
그게 뭐지? 어. 플라스틱?
어, 그렇지. 오천삼백 원 먹었던 거.
아,
그거 보고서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
<laughs> 어. 아, 진짜?
볼까?
어머, 뭐, 별일이야. 어,
거기에 보고서 스물일곱 분이 늘었어. 그 영상 보고서 조회수는 이천사십칠 회.
어, 어. <laughs> 애교부.
맞나?
아니, 이천백인데? 근데 우리 빨리 안 사?
맞아. 이천사십칠 회 올랐네.
이천, 근데 총 조회수는 이천백 넘었어.
음. 그리고 그 댓글도 막 달렸더라고.
어,
일요일 아침
아하, 제가 잘 몰라서
골뱅이 유저 티케이 삼 에이치 디 오 제이 에프 이 알 님이 일요일 아침 우연히 보게 되었네요.
너무 어렵다. 음,
아내분 에코플라스틱 어떻게 상장은 했네. 여기서 빵 터졌어요.
미안합니다.
두 분 대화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외로운 주식시장에 두 분 끝까지 함께 행복한 주식하시길. 아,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식 맞습니까?
음.
지금 삼전이 지금 돈 써야 되는데 떨어져요.
우리가 우리가 유튜브를 지금 채널을 네 개 정도 하고 있잖아. 그 중에서 두, 두 개는 이제 수익 창출이 되고 있고 이것도 이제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메인 채널에서 댓글이 하루에 막 수십 개, 수백 개 올라오잖아.
음,
근데 그것보다 이렇게 어, 여기서 댓글 달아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네.
너무 반가웠네. 친하게 지내고 싶다.
어, 그러니까 메인 채널에서는 하루에 구독자가 한 백에서 한 삼백 명 정도 늘고, 잘 되면은 뭐 한 천오백 명 이상 느는데, 여기서는 스물일곱 분이 너무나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말하면 다 뻥인 줄 알겠다.
소중하네.
메인에서, <laughs> 메인에서 좀, 뻥, 뻥 같아.
어? 어? 아, 잠깐. 아, 보자, 보자, 보자.
뻥 아니에요?
아, 보자.
<laughs>
자, 보자. 분석, 분석, 구독자.
뻥 같아요. 예상수익까지 나와.
아, 이쪽은 녹화 안 돼.
아,
토요일 날 구독자 백육십사 분, 금요일 날 백칠십구 분 늘으-, 느셨고, 그다음에 뭐 평균 백, 백 분 정도, 이백 분 왔다 갔다 느시면서, 아, 이게 이제 메인 채널이고, 그다음에
어. 근데 난 빨리 주식 사고 싶다.
아, 아, 잠깐만.
주식 사고 싶어요.
아, 또, 또 있어. 아, 댓글 조금만 더.
아, 그래?
자, 어, 골뱅이 유저 다시 엘비이엔에이치오유티 칠 엠.
근데 이거 알아? 이거 앱으로 보잖아? 이름으로 나온다?
아, 이거?
어.
그 옛날에는 이름이었거든?
어. 근데 이게, 근데 앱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 근데 이게 피씨에서 보면 이렇게 나오더라.
어, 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나오던데.
어.
주식 참 어렵죠.
어렵죠, 잉.
네. 아, 이분이, 이분이 나는 좀 와닿았어.
그래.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음. 유케이 육 에스디 삼 와이 비 오 케이 님이 처음 단타 하시는 분들이 두 분처럼 욕심을 버리고 하죠.
어.
영 점 오 퍼센트에 만족하는 수익을 창출하는데 알아갈수록 욕심이 생겨서 망하게 되는 거죠.
자기도 그때 망할 뻔했잖아.
맞습니다. 망, 망, 망했었지, 한번. 음.
회사도 떼친다고 하고, 이 양반이 진짜 확 그냥.
그때는 내가 진짜 주식의 신인 줄 알았어.
그 주식 딱 팔만 원 하루 따고 계속.
아니지, 아니지. 팔만 원 하루가 아니라 팔 일인가 십 일인가를 연속해서 수익을 봤었어.
난 팔만 원밖에 기억 안 나는데. 하루에 팔만 원.
첫날 사만 원, 그 다음에 뭐 이만 원, 뭐 사만 원, 팔만 원 이렇게 쭉 가다가 마지막 할 때 오십사만 원 하루에 벌고서 내가 이제 회사 그만두겠다.
음, 그래. 회사 그만둔다 그랬대요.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가 얼굴에 다크서클이 입까지 내려왔어요.
<laughs> 회사 그만두겠다고 했다가 어, 그 다음날 마이너스 이백만 원 맞고서 와,
맞아. 아빠, 아빠가 자기한테 투자했는데 아빠 것까지 다 까먹고. 우리 아빠 좋은 아빠야.
어, 그때 거의 멘붕 왔지.
장인어른. 어?
어,
아, 근데 이거 언제 사요?
잠깐만. 어, 그래서 아니, 초고수가 아니면 scalping은 안 하는 게 정답입니다. 이건 맞는 말이야.
음, 스케이핑이 뭐야?
아, 아, scalping은 초단타.
음,
내가 그 지금 우리처럼 샀다가 이렇게 한 일 퍼센트 정도 먹고 바로 파는 거.
음. 어, 그거 되게, 어, 왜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은데?
이게 scalping이라고 하는데
백 원이라도 먹고 나오는 게 낫지.
여기 보면은 이거 욕심을 버리고 하면은 괜찮은데 알아갈수록 욕심이 생겨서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 버리고. 어,
이거 정말 맞는 것 같아.
나 욕심 없어. 나 욕심이 없어요.
욕심이 그렇지 생기면 망하는 거야.
어.
그래서 한 달 내 수익 보다가 어, 비슷하네. 나는 한 달까지는 아니었지만 <laughs> 일주일 정도 수익 보다가 하루 만에 수익 다 까먹는 게 스캘핑입니다.
일주일. <laughs> 맞습니다.
이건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정답.
맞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어.
정답이고.
옛날에 우리 교도소에 주식하는 아저씨가 들어왔었거든? 근데 그 아저씨도 이런 말을 비슷하게 한 것 같아.
교도소?
어, 어, 내 또, 제 교도소 또 열쇠 따는 맛에 또.
어, 자기 교도소 근무했었지? 전직 교도관이었습니다. 어, 그 사람은 돈 좀 벌었나?
그 사람은 전문적이었지. 그래서 막 알려준다 그랬는데 내가 안 들었지.
어. 아니, 수용자한테 그런 거 들으면 안 되지.
응, 그지. 그래서 내가 관심은 엄청 갖는데 막 애써 모른 척 관심 없는 척 아, 전 주식 안 해요.
음.
이러면서 이제 그땐 진짜로 안 했고 근데
그치. 자기 주식 시작한 게 그때잖아.
얼마 안 됐어.
코로나 때.
사람들 다 미쳐 돌아갈 때 같이 <laughs>
어, 코로나 때 그때 주식 사면 오르는 때.
주식 근 어, 어, 거의 끝물에 그게 이제 중 첫물에 들어갔었으면 돈을 벌었지.
끝물이었나? 그치.
근데 이제 다 같이 정말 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이 주식한다 했을 때 우리 교도소 애들도 다 했을 때 이제 같이 들어갔지.
맞아, 맞아. 다 했을 때. 음, 맞아. 그때 막 네이버 사고 막 카카오 사고 막 그때 잃진 않았지.
그래서 그래. 그래도 잃지는 않았어. 어, 나는 엔씨로 돈 벌어 삼십만 원인가 사십만 원도 먹어본 적 있어? 왜 이러셔?
엔씨소프트. 음.
어, 그래서 그걸로 우리 우리 교도소 우리 직원들한테 또 내가 삼계탕을 쌌다고요.
지금 가지고 있잖아. 여기 엔씨 있잖아, 아직.
삼계탕인가? 하여튼.
그러면은 오늘을 뭘 살지 한번 봅시다.
어, 어저께 사기로 했던 거 있잖아.
자, 어제 종목을 미리 좀 정해놨는데,
성우. 성우 하이텍은 내가 아는 애가 성우.
어, 성우 하이텍.
뭐 괜찮은데 맞아?
성우 하이텍은 왜 이게 낯익냐면 그 성우가 있어요.
음. 직원 이름이 <laughs> 성우라서.
<laughs> 직원 중에.
잘생긴 성우가 있어서.
어, 성우가 있어요.
어, 아, 아, 마이너스고요.
아, 오늘 그 마이너스고요. 떨어지고 있네요.
그럼 패스하고요.
잠깐만.
네.
아, 오늘은 약간 조정기일 수도 있겠다. 이게 내가 여기 보면은 단타 기준으로 내가 적어놓은 게 있어.
조정기? 음, 언제 적었대?
전일 거래대금이,
음,
거래대금이 높은 것. 그 다음에 전일 그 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 이상인 것.
음,
그 다음에 외국인 순매수가 많은 것. 이제 요거를 그냥 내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잡은 거야.
음. 나름이지? 뭐 이렇게 뭐 어, 저기 된 건 없고.
그냥 내 나름대로. 음.
어, 어.
검증된 것도 아니야. 그냥 내가 그냥 생각한 거야.
그래, 우리 마 우리가 우리 돈으로 하는 건데 우리 마음대로 하면 되지 뭐.
어, 그러니까. 그래서 뽑은 게
어. 이게 <laughs>
성우 하이텍이랑, 어,
되게 어떤 분들이 보고 가소롭다고 하는 거 아니겠지? 뭐 어때? 우리 우리 돈인데 그럼 자기 돈으로 해라.
그다음에 대원 뭐였더라? 대원 강업.
뭐 또
금양으로 가자.
됐다. 샀다. 믿어보자.
안 샀어 아직. 체결이 돼야지.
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기다리자고 이제.
응.
안 돼 말고 마이너스보다 낫지 뭐.
어. 하루 만에 많이 늘었네. <laughs> 지난번에 막 사라고 막.
아니 나는 또 이거를 아니지 난 이걸 매일 사야 되는 줄 알았어. 그냥 매일 해야 하는 거. 근데 이제 매일 해야 되지 않는다면 뭐 어, 어.
그치.
그 룰을 나한테 말해줬어야지.
매일 하는 것보다 매일 하는 것보다 어쨌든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니까.
근데 나는 그냥 매일 하는 건 줄 알았어. 나한테 룰을 좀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매일 안 사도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트레이닝이야, 이거.
어. 트레 트레이닝이지.
<laughs> 트레이닝.
연습 연습.
그래, 연습. 하면, 또 한다 생각하면 괜찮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지, 이제. 지금 우리 몇, 어,
어, 이거 봐, 내려오네. 그러니까 단타할 때 느끼는 점은 항상 주말이 안 가.
어?
주말에 시간이 안 간다고.
그래?
이거 봐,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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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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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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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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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더 내려. 어, 팔천사백 원 취소하고, 잠깐만, 팔천사백 원 취소할까요? 빨리, 빨리, 정정. 아, 야, 더 빨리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와!
해야지. 아니, 왜?
아!
손가락이.
아!
아, 진짜 비켜. 아, 내가. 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아, 짜, 짜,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누구 탓하면 안 되지. 손가락이 느렸을 뿐이지. 나 여기서 뚫고 내려오면 팔만 삼천 원까지 또 내려오겠다.
망하는 거지.
그럼 자기야, 애지, 애지감치 빨리 팔아버리자, 그럼. 우리 저, 저렇게 된다. 삼화전자.
아, 지금 또 팔자고?
아니, 이제 올라가면.
어, 올라가면 팔자고?
어, 바로 팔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머뭇거리다 삼화전자가 돼.
응, 응. 머뭇거리면 안 돼.
어. 자, 손가락 연습해, 이제 자기는 평소에.
머뭇거리지 마. 어, 연습하자. 아, 손가락이 <laughs> 안 움직여.
손가락, 자기야, 자기 가서 이거 갤로그 이런 거 있지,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연습해야겠다.
자, 매도 준비하시고.
어, 매도 준비하시고. 자, 팔, 빨간불만 되면 올라가요.
어, 자, 자.
올라도 후회 없어요, 우리는.
올라도 후회 없어요?
어, 올라 후회 없어요.
올라 후회 없어?
어, 그럼 딴 거 또 사면 돼요.
딴 거 또 사면 돼?
예. 이렇게 종목이 많은데.
종목 많은데.
어, 백오십일 원이라도 먹을까요?
백오십일 원 먹어요?
어, 백오십일 원 먹어요.
백오십일 원?
먹어요. 올라갑니다. 다시 사면 돼요.
백오십일 원 먹어?
네, 어저, 어저께 삼화전자 꼴나요. 자, 우리는 멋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아빠 백오십일 원.
어, 어.
아빠, 아빠 준비.
먹어?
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백오십일 원 먹어, 얼른.
지금 먹어?
아, 지금은 먹지 못해요. 마이너스예요, 이 아저씨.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산 의미가 없지 않나?
아니, 다시 딴 거 사면 돼요. 단타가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뭐 법칙이 있어요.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지.
아니, 근데 <laughs> 샀는데 바로 올라가려는 법은 없잖아.
아, 됐어요. 삼화전자, 삼화전자 그렇게 되는 줄 알고 이만 육천 원이에요, 지금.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올라가고 있잖아.
알았어. 뭐 어떻게 올라가.
백오십일 원.
아이씨.
아, 떨려.
이거 지금 가격대가 커서. 어.
나만 믿을래요? 내가 너보다 두 살 많은 거 알지?
그래서 뭐 어쩌라고 <laughs> 지금? 아, 이걸 지금 팔으라고?
백오 아니 팔고 딴 거 다 이거 지금 떨어지고 이따가 팔만 팔고 팔만 삼천백 원에 다시 걸어.
어? 어.
그럼 되잖아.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반 팔자.
아이
어때?
그 다 팔아 그냥. 그러니까 손해 안 보게 빨간불일 때 수수료까지 이거 다 포함된 거지?
어, 된 거야.
어 그러면 빨간 때 다 팔고 팔만 삼천백 원에 다시 아쉬움이 있으면 다시 사요.
어.
아 그럼 되는 거야. 분할 매도 분할 매수 오늘 없어.
없어?
오늘 없어. 이거 지금 안 돼. 이거 막 백오십일 원이라도 먹어야 된다. 이게 지금 우리가 안, 안 읽는 어, 어 잠깐만 나 물 좀 먹고 올까? 이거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또 만 원. 아 자기야 칠십팔 칠백구십 원 칠백구십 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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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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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흥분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나 가만히 있을게.
어, relax, relax, relax.
알았어.
지금 올라간다, 릴렉스.
나 물 먹고 올게. 물 먹고 올게.
어, 물 먹고 오세요. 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잠깐. 아니 그 똥 떨어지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천 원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 지금 자기야 다시 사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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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시 사, 아, 지금 잘 샀는데?
나중에.
잘 샀잖아.
아 그래?
자, 여기서 팔면 되잖아. 팔만 오천 원.
안 올라가면 어떻게 할 거야?
집단지성.
그래 그럼 그러자.
어, 팔만 오천 원.
내가 자기를 믿어볼게.
팔만 오천 원에 팔면 되잖아.
응.
여기다.
그래 팔아.
매도.
오늘 팔고 오늘 그래 매도해.
매도해. 씨.
그리고 매도하고 커피나 한잔 하자.
자, 팔, 잠깐만. 팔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던 거니까 오천 원, 삼천 원, 삼, 육십, 팔만 팔천 원인데?
응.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어?
아니야. <laughs> 가만 있어봐.
어?
팔만 오천 원에 걸었지.
가만 있어? 어, 걸었어.
팔만 오천 원에 걸었으면 미치.
걸었어.
그냥 걸 냅둬 이제 냅둬.
우리 얼마에 샀어?
얘기. 팔만 어 천 원.
사천 원에 샀잖아. 그럼 천 원 먹는 거네. 주당 천 원.
그래 그럼 오천 원이야.
그렇지.
그럼 오늘 목표치 달성이야.
아, 그러네. 오천 원씩 한 달이면 얼마야?
야 오천 원이 이렇게 힘들어?
오천 원씩 한 달에 얼마지?
와 나 진짜 오천 원 못 쓰겠다 이제.
열흘이면 오만 원에다가 이십 일 동안 하니까 십만 원이네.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왜? 어, 깜짝이야, 이씨. 잠깐만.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어떻게 자동으로 팔리는 건가 이제?
어, 그, 가만 냅둬.
팔리겠지?
어, 팔리게 냅둬 그냥.
아, 팔리 냅둬?
아 그러면 반만 팔아?
팔리게 냅둬? 지금, 아, 지금 너무 아, 아쉽다.
반만 반만 팔아? 반 반만 팔.
자, 잠깐만.
아니야 오천 원이야 오천 원 더 하지 말자 그냥 오천.
어? 오천 원 해? 그래?
자기 욕심 부리면 안 돼. 어 욕심 부리면 안 돼.
어, 욕심 부리면 안 되지. 그래, 아까
아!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와! 와, 얼마야, 얼마, 얼마?
오천 원 오천 원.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아니, 아까 그분이 어디 갔어?
아 오늘 목표. 그래 욕심.
그 유케이 육 에스 디 삼 와이 비 오 케이님이 욕심 버리라고 했어. 욕심 버렸어.
그래 됐어 됐어.
욕심 버렸고 사천구백 원 어, 수익 됐습니다.
오천 아 천구백 원 됐어 됐어. 이제 우리는 사마전자만 어떻게 하면 돼? <laughs> 사마전자.
아, 잠깐만. 삼화전자.
얘는 그냥 어 일 년 후에 팔아야 되나?
아, 삼화전자.
그래 손해보긴 싫다 근데.
아, 삼화전자.
아 잠깐만 우리가 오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두 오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이익 받지?
오천 원.
어
그 다음에 오늘 사천구백 원.
어제 금요일 어
자, 적어보자.
어, 자,
이거 메꾸다 보면은 기부할 돈이 없겠는데?
자,
<laughs>
자, 보자. 잠깐만, 어디다 적어야 되지?
메모창 일단.
어, 메모장. 여기서 칠월 며칠이었어?
몰라.
칠월 육 일.
나 물, 물 먹고 올 거야.
칠월 육 일.
아, 이거 보면 나오지, 여기에.
칠월 육 일에 오천이백 원, 오천삼백 원.
응. 확실해?
음, 수익.
응.
그 다음에 칠월 칠 일에 그때 애경케미칼이 얼마 벌었는지 모르겠어.
응. 육천 얼마.
육천 원.
육천 원이라 치자.
육천 원 수익.
응.
그 다음에 오늘 음, 칠월 십 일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이거 적어놔야겠다, 이거.
사천구백 원 수익.
근데 지금 이만 칠천 원.
그리고 이거는 실현 수익이야.
어.
수익.
자기야, 지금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오백구십이, 팔백구십이야.
어? 자, 이거는 미실현.
응.
미실현 손익.
마이너스.
이거는 삼화전자 이만 육천 원.
이, 마이너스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이라고 하자.
이만 육천 원.
아, 이거 왜 이래?
손해중.
그럼 아직 우리가 번 게 얘를 못 따라가네?
그렇지. 지금 이제 다 더해봤자 만 오천 원이고 손실이 이만 육천 원이니까.
음. 기뻐할 건 아닌가? 아, 또 한, 하나만 더 해볼까?
음.
아니야, 아니야. 하나, 하루에 하나야. 우리의 루틴을 깨면 안 돼.
음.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 달치를 이렇게 연, 월말에 결산해서 그걸로 이제 뭐 손해 나면은 못 하는 거고 수익 나면은 그걸로 이제
손해 나면 우리 이거 처음이잖아.
응,
그냥 우리가 이거 메꾸면 안 돼?
응.
아니야?
뭘 메꿔?
우리, 우리 생활비로 메꾸면 안 돼?
손해를?
어.
왜?
그냥 너무 짜증나, 이거 보기가.
생활비도 없어. <laughs> 생활비도 없는데 뭘 메꿔?
생활비 있어. 근데 이거 막 마이너스 진짜 꼴 보기 싫다. 내가 엘지 생활건강 마이너스 육십팔 퍼센트는 괜찮거든? 근데 사만은 꼴 보기 싫어.
어, 삼성전자 많이 올라갔어 그래도.
왜 얼마까지 떨어졌는데?
마이너스 아까 팔 퍼센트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올라갔어.
우리 삼성전자 칠만 원 되면 또 이거 좀 팔자.
응, 그래. 어차피 이거는 써야 될 돈이니까.
음. 삼성물산은 왜 이래?
삼성물산?
얼마야 지금? 애들 거 삼성물산 사줄까 지금?
음, 애들 거.
아니면 그 삼성물산 말고 아 씨제이 사기로 했잖아 비비고.
어. 자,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심하이?
시마이 빠이빠이.
한번 잠깐만.
아니야 그만해 이제.
어, 맞아. 이거 보면 안 되지만 와, 삼부코돈 뭐 보이지?
어. 손보 <laughs> 코돈이래.
음.
자기야 우리 뭐 샀어 근데 지금 뭘로 한 거야 우리?
방금 전에 팔만 원짜리였어.
어. 뭔데?
금양이었어, 금양.
아 금이야. <laughs> 팔만 오천삼백 원.
우리가 얼마에 팔았지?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팔았지?
보지 마 이제 꺼.
어,
됐어 뭐 백 원 뭐 아이 까이 거 뭐.
맞아.
오 다섯 주인데 뭐 그치?
어, 그래. 자, 안녕.
안녕.